오늘은 음색 깡패이자 음원 깡패, 그루비한 제스처가 돋보이는 쇼미더머니 나인의 프로듀서 자이언티에 대해 탐구해보겠습니다. 본명은 김해솔입니다. 힙합 음악을 하는데 이름이 너무 착해 보여서 예명을 썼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에 육군 병장으로 만기 전역한 군필자이며 예명 자이언티에서 자이언은 예루살렘 성지의 언덕인 시온을, T는 십자가를 의미한다고 밝혔습니다. 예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크리스천입니다. 인터뷰에서 밝히기로는 어머니 직업이 목사님이고 나는 모태신앙이다. 그래서 나도 어렸을 때 꿈이 목사님이었다고 합니다. 음악을 시작한 계기도 교회에서 여러 악기를 다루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더콰이엇이 더 베테랑에서 밝히길 일리네어의 원년 멤버였다고 합니다. 당시 도끼가 자이언티의 열렬한 팬이어서 자이언티의 이름을 건 첫 번째 싱글 Click Me에 피처링으로 참가하기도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지만 이천십삼 년에 인피니트의 유닛인 인피니트 H의 프로듀서를 맡아 활동을 도왔으며 네가 없을 때라는 곡에 피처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많은 래퍼들처럼 미술에 소질이 있어 화가나 일러스트레이터가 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집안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 돈이 많이 드는 미술보다는 음악 쪽에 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악의 뼈대를 힙합에 두고 있습니다. 열일곱 살 때 처음으로 힙합을 좋아하게 됐고 그때부터 랩 가사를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스스로 듣기에 자신의 랩이 많이 밋밋하고 재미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랩에다 멜로디를 붙이기 시작했고 그렇게 지금의 자이언티가 완성되었습니다. 언프리티 랩스타 투에 출연한 키디비와 연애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이언티는 키디비의 데뷔곡에 피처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경에 헤어진 걸로 추정되며 그 이후 두 살 연하의 대학생과 연애를 하기도 하였고 모델 출신 배우 이솜과도 열애 보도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의 시그니처 아이템입니다. 현장 토크쇼 택시에서 안경을 벗으면 많이 못 알아본다. 다른 연예인에겐 자신을 숨기기 위한 아이템인데 내겐 다르다며 사람 많은 곳을 힘들어해서 무대 위 완벽한 모습을 위해 쓰기 시작했는데 트레이드 마크가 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방송에 출연하고 음원이 성공하며 점점 연예인이 적성에는 맞지 않는 것 같다. 의도치 않게 좋은 반응을 얻고 주어진 자리에 적응하다 보니 지금에 다다랐지만 아직까지도 내 이야기에 무게가 실리거나 카메라가 많으면 적응하기가 너무 어렵다고도 밝혔습니다. 동그란 프레임의 선글라스를 즐겨 써서 격투게임 킹 오브 파이터즈에 나오는 최번개를 닮았고 본인도 이를 알고 있습니다. 크러쉬와 함께 출연한 네 가지 쇼를 보면 방에 최번개 포스터가 붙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히트곡이 매우 많은 가수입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한 해에만 멜론 연간 차트 탑 텐에 꺼내먹어요, 그냥, 양화대교까지 총 세 곡이나 올려놨습니다. 이때의 성적이 얼마나 대단한 정도냐면 꺼내먹어요의 경우 빅뱅, 아이유, 산이를 누르고 차트 일 위를 석권했습니다. 이러한 기세에 힘입어 자이언티는 제십이 회 한국대중음악상에 양화대교로 올해의 노래, 최우수 알앤비 노래 등 두 개 부문의 수상 후보에 올랐으며 최우수 알앤비 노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팔십구 년생으로 지디보다 한 살 동생입니다. 본인의 인기 요인에 대해 희소성과 장르의 특성을 꼽았습니다. 처음에는 캐릭터의 희소성 때문에 인정받은 것 같다. 힙합, 알앤비 보컬이라는 포지션의 싱어가 없어서 나를 찾아준 것 같다며 덧붙이길, 하지만 크러쉬, 딘이 나오면서 희소성 면에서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됐다고 말하였고, 자신의 무기에 대해 전달력과 호소력을 들었습니다. 평소 모든 곡을 혼자 작사, 작곡합니다. 숨을 쉬듯 노래를 만든다고 표현한 적이 있으며 본인 생각에 가장 잘 쓴 가사는 꺼내먹어요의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을 거야 라고 합니다.
성가시죠. 집에 가고 싶죠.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을 거야.
반려묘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신의 고양이에 대해 울음소리가 이쁘고 눈이 이쁘고 나무 색깔이라고 자랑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조금씩 이름이 알려지고 있던 자이언티에게 크러쉬가 다가와 제가 정말 팬인데 제 음악 한번 들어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말을 걸었고 자이언티는 메일 주소를 알려주었습니다. 자이언티는 그날 밤 바로 이메일을 확인했고 후에 들어봤죠. 잘하더라고요. 샘날 정도로 곧바로 연락했죠. 라고 밝혔습니다. 웨딩홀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크러쉬는 그렇게 자이언티와 같은 소속사, 크루, 듀엣곡을 함께하며 인연을 맺게 되었고 아메바컬처의 대표 뮤지션격으로 성장했습니다. 자이언티가 수장격으로 있는 크루이며 선명하다는 뜻의 비비드색처럼 어디서든 튀는 존재가 되자라는 의미를 지닌 크루입니다. 주 멤버는 그레이, 로꼬, 크러쉬, 엘로가 있습니다. 무한도전 가요제에 출연하며 급격히 인지도가 상승한 자이언티는 돌연 아메바와의 계약을 끝맺고 와이지 테디가 설립하고 푸시가 프로듀서로 있는 힙합 레이블 더블랙 레이블로 이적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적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는지 크러쉬 인스타그램에 비비드 크루의 사진이 사라지고 자이언티를 언팔했다는 등 불화설이 퍼졌습니다. 실제로 자이언티가 크러쉬에게 보낸 생일 축하 영상에 남긴 효섭아 우리 아직 할 얘기도 많고 풀 것도 많지 조만간 보자라는 말과 쇼미더머니 파이브 프로듀서 공연 때 부른 쿵에서 그레이, 로꼬, 크러쉬, 엘로 다 잘 지내. 가끔 소주 한 잔 땡길 때 못 보는 게 씁쓸해 등 둘 사이에 무언가 일이 있었던 것은 분명한 듯 보입니다. 그러나 현재는 서로의 곡에 피처링도 하고 연락도 자주 주고받는 등 소원했던 사이가 좋아진 듯 보입니다.
현재까지 자이언티가 몸담고 있는 소속사로 와이지 대표 작곡가로 알려져 있는 테디가 대표를 맡고 있어 사실상 와이지의 산하 레이블입니다. 따라서 쿠시와 함께 출연한 쇼미더머니 파이브에서도 와이지팀으로 활동했습니다. 선글라스, 그루비한 몸짓 등 굉장히 이국적인 가수처럼 보이지만 히트곡인 양화대교에서 표현한 가족의 정서, 밥 좀 챙겨 먹으라고 말하는 꺼내 먹어요, 이문세와 함께한 눈 등 사실 한국적인 정서를 많이 노래하는 가수 중 한 명입니다. 무한도전에서 거의 처음으로 선글라스를 벗었습니다. 공연 도중 실제 자이언티의 아버지가 나와 실제 전화번호를 공개했는데 비슷한 번호를 가진 사람들의 전화가 먹통이 되는 등의 일이 발생하기도 하였고 현재는 그 일로 인해 전화번호를 바꾸었습니다. 현재는 고인이 된 샤이니의 멤버 종현이 자이언티의 엄청난 팬이었습니다. 자이언티 또한 종현을 테디 베어라고 부르며 종현의 첫 솔로 앨범의 타이틀곡인 데자뷰의 랩 피처링을 지원해 주었고 후에 종현의 솔로 콘서트에서도 게스트로 와주었습니다. 양화대교에서 택시기사였고 무한도전 가요제에서 번호를 공개한 그의 아버지는 현재 상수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튜토리얼로 가끔 자이언티의 소규모 공연이 열릴 때가 있습니다.